홍장원 팩트체크 윤석열 당황하다.
근데 그 싹 다 잡아들이라 했는데 그때는 누구 잡아들이라고 말씀하셨던 겁니까?
아니 그게 지금 아까 얘기를 하셨잖아.
네.
내가 계엄 선포 담화문을 보셨죠?
그러면 방금 말씀하신 대로 내가 싹 다 잡아들이라고 한 것은 반국가 단체였다라고 말씀하신 거지 않습니까?
아니 본인이 반국가 단체, 나는 그때 반국가 단체, 아니 난 저는 간첩이라는 말도 안 썼고 반국가 단체라는 말도 안 썼는데 뭐 간첩이라든가 방첩 수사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 아니겠어요?
예, 그럼 간첩이라고 하셨습니까? 그럼요. 간첩을 잡아들이, 누굴 잡아들이라고 하신 겁니까? 예, 그럼 누구를 잡아들이라는 겁니까? 예. 예, 거기까지는, 거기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반 사람은 아니잖아요. 네네.
그 이어서 오십삼 분에 통화가 끝난 다음에 오십팔 분과 이십삼 시 공육 분에 여인형 사령관이 저에게 소위 체포자 명단을 불러주면서 제가 보기엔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면 그게
그러면 저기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이 반국가 단체나 간첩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됐습니다. 그 변호인님, 예.
홍 차장 지금 바로 여인형 사령관한테 한번 전화해봐. 어? 뭐 좀 얘기할 거야. 이런 얘기는 없었죠?
없었습니다. 그러면 여인형 사령관이 독자적인 판단으로 열네 명의 정치인이나 이런 사람들을 체포하려고 시도한 겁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는 이제 아니 그러니까 그 얘기는 우리가 지금 계속 해왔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뭐
예. 아, 그게 핵심입니다. 대통령이 지시하지도 않았는데 일개 군의 삼성 장군인 방첩사령관이 이재명 야당 대표, 우원식 국회의장, 한동훈 여당 대표를 체포 구금해서 방첩사 구금시설에 구금하고 신문하겠다고 하는 거는 그러면 방첩사령관 혼자 생각이란 말씀이십니까?
네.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아니, 아니 그, 그 요지인데 그거는 이제 증인의 요지고, 근데 우리가 공통적인 측면에서 이제 얘기를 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인형 방첩사령관도 증인한테 이런 실시간 위치 추적 부탁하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이상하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아니, 그게 요지입니다. 예. 네. 예. 피고인 부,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
예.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럼 여인형 사령관이 왜 그렇게, 왜 그런 요청을 한 겁니까?